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졸부의 딸입니다. 네, 그냥 농사짓던 부모님의 땅이 개발이 되면서 저희 가족은 평소에 가져보지도 못할 많은 부를 얻고 부자가 되었습니다. 검소하시고 소박하시던 부모님은 어디로 가셨는지 사치와 허영이 아주 심해지더군요. 그래도 그걸 다 감당할 만큼 부모님의 재산이 많으셨습니다. 문제는 그걸 자꾸 저하고 연결시키셔서 신분 상승이라는 것을 저를 통해서 하고 싶어 하셨어요. 저요, 제가 봐도 객관적으로 볼 게 없는 사람입니다. 부모님이 농사 짓던 시절, 학창 시절을 보냈기에 전문대를 겨우 나왔습니다. 제가 머리라도 좋고 그랬다면 어떻게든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을 갔겠죠. 그런데 공부 잘할 머리도 없고 부모님이 능력도 그다지 없으시니까 그냥 저냥 공부해서 전문대 나와서 작은 회사에 취직해서 그냥 저냥 다니고 있었습니다. 외모도 그리 예쁜 편은 아니었고요. 평생을 고생해서 저를 키우셨었어도 저도 이렇게까지밖에 못 살고 있기에 저는 결혼도 연애도 포기를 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싶어하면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거고, 그러면 더 제가 비참해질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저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자기 비하와도 같은 말을 쓰는 이유는 저희 부모님이 너무 욕심을 내셔서입니다. 가진 게 아무것도 없던 부모님이 돈만 생기시니 저를 엄청 포장하면서 좋은 곳에 시집을 보내고 싶어 하셨어요. 하지만 외모, 학벌, 집안, 능력 아무것도 없는 저 같은 여자랑 결혼하려고 하는 좋은 조건의 남자가 있을까요? 결혼정보회사에 연락을 해보셨는데 등급이 안 나와서 거절을 당하셨어요. 저도 참 미련했죠. 이때 주제를 알면서 그만뒀어야 되는데 돈을 엄청 많이 주니까 가입을 시켜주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아서 별 세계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미 조건을 다 걸고 만나는 거였는데도 절 좋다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드디어 저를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다는 사람을 만났어요. 결혼을 하는 조건으로 집하고 차랑 뭐 그런 건 다 기본이고 자기 본가 부모님 사실 집이랑 가게도 차려드리고 등등 여러 가지 조건을 달더라고요. 저런 말을 듣는데 정말 자괴감이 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결혼을 해야 하나 하고요. 부모님은 저런 조건을 다 수용하고라도 좋은 결혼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동안 돈도 없고 배운 것도 없어서 무시받은 것이 한이 되셨대요. 돈이 생겨서 무시 안 당할 줄 알았는데 여전히 느껴지는 벽이 있다고, 지위가 높은 사위를 얻으면 그 벽이 없어질 것 같다고요. 눈물 흘리시면서 저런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부모님이 원하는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은 학벌도 좋고 사자 직업이고 능력도 좋았어요. 네, 외모도 좋았어요. 키도 크고 잘생겼고요. 이런 사람이 왜 나랑 결혼한다고 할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객관적으로 너무나도 좋은 조건에 욕심이 나는 사람이었어요. 같이 다니다 보면 사람들이 다 돌아보는 그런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어쩌면 저도 더 욕심이 났을 수도 있어요. 결혼을 결정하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세부적인 부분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제가 모자라고 빠지는 사람이라지만 준비 과정에서 저를 무시하는 언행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참을 수 없을 만큼이요. 그 뒤에는 저에게 추가적으로 요구하는 것들이 늘어나고 늘어났어요. 나하고 결혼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말끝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처음 강남의 삼십 평 아파트는 오십 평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신랑 차 한 대면 된다던 사람이 부모님 차랑 신랑 동생 차까지 세 대로 늘어나더라고요. 부모님 가게에 작게 차려주면 된다더니 그 작다던 가게는 강남의 백 평대 고깃집이었고 부모님 사실 집은 강남의 오십 평대 아파트를 사드려야 하고 또 제 명의로 되어 있던 월세 나오는 조그만한 건물이 있었는데 그거 그 남자 이름으로 바꿔달라고 하더라고요. 혼수나 예단은 말도 하기 싫네요. 결혼 한번 하려고 하니까 몇십억은 좋게 나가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수용하고 결혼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사람이 가만히 있으니까 우습게 본 건지 점점 더 요구하는 것이 많아졌어요. 결정적으로 그 사람에게 여자가 있더라고요. 오래 사귄 여자요. 그 여자한테는 사랑한다고 이야기해주고 카톡이나 문자에 사랑이 넘쳐나는 정말 좋아하는 여자였어요. 저에게는 그런 말들을 잘 하지 않던 사람이었거든요. 그 여자 사진을 보니까 예쁘고 사랑스럽게 생겼더라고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여자는 저의 존재를 알았어요. 둘이 저를 부르는 별명은 호박금고였어요. 정말 자존심이 상하고 가슴이 찢어졌어요. 도저히 이 결혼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결혼을 했어도 지속적으로 저한테 더 많은 것을 요구할 거고 저는 그 요구를 들어줘야 할 거고요. 문제는 그 사람이 저를 사랑하는, 아니 좋아하는 마음이라도 있었다면 저는 속는 셈 치고 결혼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사람은 저를 은행으로만 보는 것 같아서 이 결혼은 안 되겠더라고요. 숨겨놓은 여자가 있는 것도 모자라서 그 여자와 저를 웃음거리로 만들면서 농락을 했다는 사실이 너무 화가 났어요. 둘이 주고받은 대화는 잊혀지지도 않아요. 어떻게 저를 호박금고라고 부르면서 농락할 수 있는지, 제 눈이며 키, 체취까지 저런 말들을 다 보고 나니까 더 이상 그 사람을 만날 수도 결혼을 더욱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호박금고, 호박냄새, 돼지머리, 그 남자가 저를 부르는 말들이었어요. 못생긴 호박이 돈으로 줄을 그었는데 호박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아까 안았는데 가슴과 등이 구분이 안 돼서 자기 생각이 많이 났어. 자기가 그립다. 언제까지 참아야 할까? 최대한 많이 뜯어내서 자기와 럭셔리하게 살래. 빨리 밤이 왔으면 좋겠다. 저 얼굴 좀 안 보게. 그런데 막상 결혼을 그만두려고 하니까 왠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과 만나면서 들어간 돈도 많았지만 그나마 바닥인 제 자존감이 땅을 파고 들어간 게 너무 분하더라고요. 복수를 하고 싶었어요. 내가 여기서 결혼을 그만둔다고 해도 그 사람은 그렇게 손해볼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드니까 더 억울하고 분하더라고요. 그 사람은 다른 돈 많은 여자를 만나서 다시 결혼을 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상처받고 바닥난 자존감으로 평생을 살아갈 걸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팠어요. 지금까지는 부당한 일을 당해도 그대로 당하고 살았지만 지금은 적어도 저에게는 돈이 있으니까요. 돈으로는 어떻게든 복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내 신분이 상승하는 것은 돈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결혼을 한다고 해서 남편 따라 신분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제가 멋져지고 훌륭해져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요. 이걸 알게 해준 건 그 남자한테 정말 고맙더라고요. 정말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아이에게 이런 것들을 다 이야기했더니 정말 기막혀하고 화를 내더라고요. 어떻게 이걸 다 견디고 참았냐고, 당장 그만두라고요. 복수하고 싶다는 제 말에도 처음에는 반대를 많이 했는데 제가 너무 단호하니까 그 아이가 복수를 도와주기로 했어요. 부모님은 처음에는 반대를 많이 하셨는데 나중에는 제 뜻을 받아주시고는 많이 미안해 하셨어요. 본인들 욕심 때문에 저한테 상처를 준 것 같다고요. 친구와 의논해서 복수를 시작했어요. 그 사람 부모님 고깃집을 차려드렸어요. 그 사람 부모님 명의로요. 그런데 건물주한테 부탁해서 보증금도 아주 최소로 잡아서 월세를 많이 내도록 계약을 했어요. 월세만 이천만 원인 매장인데 보증금이 삼천이래요. 요걸 어떻게 하려나 기대되더라고요. 차도 그들이 원하는 대로 계약을 해줬어요. 물론 그 사람들 명의로요. 현금으로 일시에 사는 대신 고깃집 비용 처리하라고 장기 렌트를 해줬어요. 세대 다 그들의 명의로 했고 몇 달 렌트비는 제가 내줬어요. 한 달에 렌트비만 삼백이 나가더라고요. 집도 계약을 했는데 집 명의는 그들의 명의로 해주는 대신 계약금은 그 사람들더러 내달라고 했어요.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계약금 이체 내역이 통장에 남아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니까 오케이 하더라고요. 결혼식장도 그들이 원하는 대로 잡았어요. 결혼날도 잡고 순조롭게 모든 것을 다 준비했어요. 그들의 생각대로요. 하지만 결혼식 날은 제 복수의 디데이였어요. 그 남자의 직업이 사회적인 평판을 중시한다는데 예식날 개망신을 당한다면 어떻게 될지 아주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 초호화 예식장에 식대만 억대로 계약을 해놨는데 돈보다는 그 남자가 당할 망신을 생각하면 아주 통쾌했어요. 저는 청첩장 돌리지도 않아서 제가 결혼한다는 사실을 다들 모를 뿐더러 솔직히 저는 사회적 평판 따위는 없으니까요. 그 남자는 청첩장 다 돌렸으니까 회사 사람들부터 다 올 텐데 얼마나 개망신을 당하겠어요. 웨딩 영상 대신 그 남자가 그 여자와 함께 저에 대해서 주고받은 카톡과 험담과 제 편지도 영상으로 만들어서 준비를 했고요. 그 남자가 저에게 했던 말들도 그대로 캡처해서 영상으로 만들었어요. 웨딩 날 오전에 그 남자 안심시켜야 하니까 신부 화장까지 다 받고 예식을 준비했어요. 그 남자의 숨겨진 여자도 결혼식에 왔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돈 때문에 자기를 놔두고 딴 여자랑 결혼하는 남자의 결혼식에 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웨딩드레스 벗고 숨어서 모든 과정을 지켜봤는데 생각과 다르게 통쾌하기보다는 가슴이 아파서 눈물이 났어요. 이 모든 복수가 참 덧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신랑 행진 때 둘이 주고받은 영상을 틀어줬는데 그 사람의 사색에 된 얼굴이 아직도 잊혀지지는 않네요. 결혼식에 온 그 사람들의 회사 대표는 노발대발해서 그 사람은 결국 회사를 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 사람 부모님은 망신살이 뻗었고 집 계약금은 다 날려먹었죠. 가게는 아직도 안 빠져서 매달 월세를 그들이 갚아가고 있고요. 당일 웨딩비는 그 남자가 다 물어야 했고 차 렌트비도 다달이 나가고 있겠죠. 아마 달에 이천 이상은 생돈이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결혼식 때 있던 일이 소문이 나서 다른 곳으로 이직도 잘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그 남자는 저를 명예훼손 및 여러 가지 명목으로 고소를 당했고 벌금이 꽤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제 돈 몇백 정도는 저한테는 없어도 되는 돈이 돼버렸으니까요. 그 사람이 금전적인 손실을 입은 만큼 저도 많이 잃어버렸지만 그 사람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것, 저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배운 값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제 스스로 멋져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부모님도 더 이상 저한테 결혼을 통한 신분 상승은 바라지 않고 계시고요. 저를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니까 자존감도 확 올라가더라고요. 지난날 못나고 못난 저를 반성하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저도 제가 참 멍청하고 못났다는 것을 아니까 너무 심하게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